제국시민 여러분, 황제입니다. 조회수 안 나와서 짜증나요. 자, 여기는 세종시 조치원 고려대 정문 근처에 있는 초밥발전소입니다. 조치원 토박이께서 초강추하신 곳인데 황제도 먹어보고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왔어요. 첫날은 과감하게 여기 시그니처라는 특별 초밥이랑 반우동 시켜봤고요. 나머지 메뉴들 휙휙 넘길 거니까 그냥 일시정지들 하고 보세요. 기본 찬들인데 저는 생강이랑 락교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먹었어요. 그리고 미소 된장국에 꽂혀가지고 3번 4번 막 갖다 리필해다 먹었어요. 3,000원짜리 반우동입니다. 근데 딴 집들에서는 한 4분의 1 그릇 줬다 치면은 여긴 체감상 한 4분의 3 그릇 정도 되는 양이었어요. 대학가라 그런지 상해자입니다. 맛도 제가 아는 우동 맛인데 맛있었어요. 이 집 시그니처라는 특별 초밥입니다. 와사비가 따로 있길래 초밥 속에 없나 하고 봤는데 있기는 있더라고요. 광어는 두께도 적당하니 탱글탱글 씹는 맛이 아주 환장했고요. 참치는 보통 냉동기가 심한데 이 집은 그딴 거 1도 없습니다. 촉촉하니 맛있었어요. 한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탱글함이 환장했고요. 니글거린다 싶으시면 저 묵은지 드시면 되고요. 생새우 진짜 탱글탱글하니 먹다가 고려대 정문 뛰쳐 들어갈 뻔했어요. 연어는 뭐 말해 뭐합니까예요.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? 쓸 곳은 없지만 딱히 필요는 없지만 맛은 기가 막혔던 장어였고요.
어이가 없네.
아니 근데 이 관자는 뭐 파르셀 관자인가요? 겁내 큰데 부드러우면서 탱글 그 자체였고요. 요건 항정살 초밥인데 촉촉 고소하니 맛있습니다. 이거는 우삼겹 가지인데 어찌나 푹 부드럽게 잘 익히셨는지 가지 싫어하는 분들도 이거 먹을 수 있습니다. 참치 살 윤기 좀 보세요. 환장하지 않습니까? 여기서 유일하게 제가 싫어하는 뿔소라인데 소라 맛 좀 중화 좀 시키려고 또 헛짓거리 중이에요. 네, 그럼 이제 2회차로 가시죠. 이 집 또 하나의 시그니처 카이센동에 추가로 계절 메뉴인 고등어 회초밥 2개 시켜봤고요. 고등어 초밥 이거 완전히 미쳤습니다. 결혼식장에서 먹었던 그런 what the hell 맛 아니고 비린내 하나도 없이 촉촉고소 그 자체였어요. 카이센동은 대충 일본식 덮밥인데 떠먹는 덮밥이고요. 저 관자 불로 아주 적절하게 그을린 거 보이십니까? 이 집은 황제가 작년에 리뷰했었던 나성동 고급 스시 다이닝집이랑 붙어도 안 밀려요. 요거는 우니라고 성게알인데 살면서 두 번째로 먹어보는 거라 가지고 아주 모시면서 먹었고요. 아, 여기 사장님은 암만 해도 가족 중에 새우잡이 원양어선 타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. 새우 퀄리티 보이십니까? 부드러우니 아주 기가 막혔어요. 새우 잡으면서 참치도 같이 잡으시는 것 같아요. 참치 퀄리티도 진짜 완전히 미쳤습니다. 아, 근데 일일이 떠먹는 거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참았고요. 조선식으로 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네, 먹기에는 편하기는 했는데 그냥 따로 떠서 드세요. 해보니까 뭔 맛인지 뇌에서 판단을 못 내립니다. 그럼에도 싹 다 비웠고요. 주차는 근처 골목이나 길가에 하시면 되고요. 여기 대학가라서 그런가 블로거들 찾아보니까 비싼 메뉴 말고 싼 메뉴들도 양이랑 퀄리티가 안 떨어지더라고요. 초밥 좋아하시는 분들께 초강추드립니다. 이제 11월 시작됐는데 다들 연말 마무리할 준비 잘들 하시고 황제 태청하겠습니다.